혹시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성경에도 있을까요? 완전히 같진 않지만 그분의 마음을 미리 보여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다섯 사람을 함께 떠올려 볼까요? 형제들에게 버림받았지만 끝까지 용서했던 사람 요셉. 그의 용서는 예수님의 사랑을 닮았죠. 백성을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내놓으려 했던 모세. 그의 기도에는 예수님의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넘어지고 실수했지만 다시 하나님께 돌아왔던 다윗. 그의 눈물 속엔 메시아의 마음이 비쳤습니다. 고난받는 종을 예언했던 이사야. 그의 입술을 통해 예수님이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를 박해하던 자에서 복음을 위해 생명을 바친 바울. 그의 순종 속에 예수님이 살고 계셨죠. 요셉, 모세, 다윗, 이사야, 바울. 이 다섯 사람은 모두 예수님을 닮은 그림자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도 그 그림자를 그리고 계십니다.